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8월 18일 mlb분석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도 저의 방송 찾아주신 모든 형님들 다들 감사 인사 먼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골드키드 세븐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어서 들어오시고요. 자, 일단 내일 MLB 경기 총 8가지 경기 분석을 준비해 왔고요. 일단은 자기 분석 내용과 조금 맞춰보시면서 한번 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총 8가지 경기 한번 빠르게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살펴볼 경기는 워싱턴과 필라델피아 경기 먼저 살펴보도록 할 텐데, 사실 필라델피아에 대한 선호도가 조금 높을 것 같아요. 필라델피아에 대한 선호도가 높을 것 같은데, 가장 눈에 띄는 점은 사실 뭐냐면은 아론 로라가 이번 시즌 너무나도 부진하고 있다 라는 점이 조금 거슬리거든요. 이번 시즌 총 9번의 경기에서 49.2이닝 동안 1.51의 WHP와 6.16의 ERA, 명확하게 좀 부진하고 있는 시즌이거든요. 이게 반등이 될지. 자, 그래서 어쨌든 이번 시즌 이닝 대비했을 때 정타에 대한, 장타에 대한 억제가 잘 안 되고 있는 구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아론 로라가 가장 또 뛰어난 구종이 너클 커브거든요. 너클 커브인데 이 구종이 많이 죽었습니다. 이번 시즌. value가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확실한 winning shot이 없는 상황에서 경기를 가져가고 있다라는 부분도 굉장히 좀 아쉽죠. 특히나 이 좌타자를 만났을 때 높은 피장타율을 보여준다는 점도 아쉽습니다. 워싱턴 입장에서는 누가 있냐면 우드라든지 에이브람스라든지 아니면 가르시아라든지 베리라든지 좌타석에서 이 아론 로라를 괴롭혀줄 수 있는 자원들이 꽤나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로라에 대한 기대치를 사실 높게 잡아주기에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최근에 워낙에 안 좋았었고 워싱턴과의 상성이 그렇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요. 자, 반면에 워싱턴의 선발은 마이클 파커가 등판합니다. 151km짜리 포심에다가 splitter, 그 다음에 슬라이더, 커브까지 던져주는데 전형적인 약간 파워 피처 느낌의 피칭을 가져가고 있어요. 근데 이제 구위 자체가 지난 시즌 대비했을 때 오히려 좀 떨어지는 듯한 느낌? 그래서 실제로 기록 자체가 지난 시즌보다 많이 좀 부진하고 있는 시즌이기도 하거든요. 방어율도 올라왔고 WHP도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특히나 이제 8월달 총 3번의 등판에서는 14.1 동안 17자책 10.67의 ERA. 물론 필라델피아가 최근에 빠따가 안 좋은 거는 맞는데 사실 이 파커같이 9위로 상대를 조금 압박하는 유형의 투수라고 한다면 필라델피아가 충분히 이 타이밍을 맞춰줄 수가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오히려 파커의 반등 가능성보다는 필라델피아 타선에서의 반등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입니다.
신조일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 투수들의 능력들보다는 이제 좀 접전 화력전으로 흘러갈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그래서 이건 종합해보면 이제 다득점에 대한 기대값, 9.5 기준 했을 때 오버에 대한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자, 다음 경기 볼게요. 보스턴이랑 그 다음에 마이애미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스턴이 사실 어렵지 않게 1차전, 2차전을 가져왔어요. 마이애미 상대로 1차전, 2차전을 다 가져왔는데 내일 sweep까지 가져오겠다. 가렉 크로셰로 이제 선발 운영이 이어지게 됩니다. 자, 이번 시즌 24번의 경기에서 152.1이닝 동안 1.1의 WHIP와 2.48의 ERA 그냥 잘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되게. 그래서 좌완 fireballer로 분류가 되고요. 156km짜리 페이스볼에다가 뭐 커터, 그 다음에 싱커, 슬라이더, 체인지업까지 던져주는데 뭐 페이스볼에 대한 value라든지 커터에 대한 value가 일단은 높아요. 그리고 이제 압도적인 삼진 비율, 볼삼비도 나쁘지 않죠. 그리고 이제 뭐 장타에 대한 억제 능력도 나쁘지 않고요. 정타에 대한 억제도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이제 마이애미 같은 경우에는 사실 155km가 넘어가는 이런 fireballer를 만났을 때는 타이밍이 조금 안 맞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었고요. 마이애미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 어떻게 득점을 가져가야 된다? 조금 연속 안타가 나와주면서 득점을 많이 가져가는데 이 크로셰의 정타에 대한 억제 능력 자체도 많이 좀 거슬리겠죠. 그래서 요거는 크로셰에 대한 기대치를 최대한 좀 높게 잡아주더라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반면에 이에 맞서는 마이애미 선발은 젠슨 정크가 등판을 하는데 이번 시즌 나쁘지 않아요. 15번의 경기에서 75.1이닝 동안 1.13의 WHIP와 4.06의 ERA 나쁘지 않은데 사실 이 친구는 어떤 구종을 좀 이제 잘 먹혀야지 호투 가능성이 높은 선수죠. 이 친구는 사실 슬라이더가 어느 정도의 역할을 해주었을 때 강점이 있는 선발인데, 다만 이 보스턴 같은 경우에는 이 브레이킹 볼에 대한 당겨치기가 워낙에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밀어치기도 괜찮지만 당겨치기도 괜찮고, 그 다음에 이제 브레이킹 볼에 대한 대응 능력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사실 정크가 이 슬라이더가 어느 정도의 공략이 가능한 팀을 만난다라고 한다면 기대값을 조금 높게 설정해 주기는 좀 어려워요. 그리고 최근에 보스턴이 워낙에 또 득점에 대한 지원도 잘 되고 있는 구간인 것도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스윕전이라는 특이성이 있기는 하지만 뭐 빠따 고점에 상성에서의 이점을 가져가는 에이스가 등판하는 이 보스턴이라고 한다면 뭐 보스턴의 승리라든지 아니면 좀 일방적인 승리에 대한 가능성까지도 언급을 드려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경기 토론토랑 텍사스 볼게요. 토론토랑 텍사스. 자, 토론토랑 텍사스 볼 건데 일단 이 두 팀은 최근에 이 흐름부터 차이가 좀 많이 나요. 토론토는 최근 5게임에서 이제 4승을, 텍사스는 이제 최근 5게임에서 1승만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흐름이 좀 차이가 많이 나는데 텍사스가 일단은 1차전, 2차전을 내주고 왔거든요. 그래서 내일까지 지게 된다라고 한다면 sweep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이 이발디로 sweep은 조금 막아보겠다 라는 조금 마인드가 엿보이긴 하거든요. 실제로 이발디는 내일 경기에서 잘 던져줄 가능성이 되게 높다고 봐요. 이번 시즌 20번의 경기에서 116이닝 동안 0.88의 WHP와 1.71의 ERA, 그래서 이제 156km짜리 굉장히 빠른 패스트볼에다가 140 중반짜리 splitter, 그리고 커터, 커브까지 전체적인 이 pitching stuff가 안정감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번 시즌 출루 자체를 억제해주고 있는 상황에다가 장타에 대한 억제까지 지난 시즌 대비했을 때 안정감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그냥 잘합니다. 그리고 이 이발디가 또 하나의 강점이 뭐냐면은 우타자 만났을 때 몸쪽 승부가 괜찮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 우타자 헌팅에서도 강점이 있다. 반대로 말씀을 드리면 토론토 입장에서는 우타석에서의 depth와 value를 살려줘야 되는 팀인데 이게 조금 어려울 수가 있겠죠, 내일 경기에서는. 그래서 저는 이발디에 대한 기대치를 그래도 6이닝 이상은 먹어주면서 한 2실점?
굿매너남스포츠님 추천 감사합니다.
진짜 많으면 한 3실점? 요 정도 급으로는 막아줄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좀 기대값을 설정해 볼게요.
자, 반면에 이에 맞서는 토론토의 선발은 호세 베리오스 등판합니다. 151km짜리 패스트볼에다가 이제 싱커, 커브, 뭐 체인지업 이렇게 던져주는데 최근에 싱커가 괜찮아요. 최근에 싱커가 나쁘지 않고, 그리고 이제 우타자 헌팅도 되게 좋거든요. 근데 이제 텍사스는 이제 불안 요소가 뭐다? 어제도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사실 낮 경기에서 너무 안 좋습니다. 텍사스가. 낮 경기에서의 팀 OPS가 몇이냐면은 0.63이거든요. 리그 전체 몇 위? 꼴찌. 꼴찌에다가 내일 원정에서 가져가는 리스크까지 감안한다라고 한다면 텍사스가 과연 베리오스를 만나서 좋은 타격 내용을 보여줄 수 있을지, 이발디가 막아주는 동안에 타점에 대한 생산을 좀 해줄 수 있을지 저는 조금 회의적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접전 투수전으로 흘러갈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조금 빠른 템포의 투수전이 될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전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사실 1점 차 승부도 가능할 것 같고요. 아니면 이제 8.5 기준 언더에 대한 가능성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경기 클리블랜드랑 애틀란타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블 애틀. 물 한 잔만 할게요. 죄송합니다. 자, 오늘 양팀 2차전 원정팀 애틀란타가 사실 뭐 역배를 받았었죠. 근데 저는 이제 웬츠에 대한 기대값을 조금 높게 설정해 주면서 역배 가능성이 있는 경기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그대로 경기가 흘러갔던 경기였던 것 같아요. 자, 다만 여기서 이제 애틀란타가 4연승까지 들어오는데 내일의 선발이 누구다? 에릭 페디입니다. 이번 시즌 23번의 경기에서 116.2이닝 동안 1.49의 WHIP와 5.4의 ERA. 장타에 대한 억제가 안 되고 있고 볼질도 꽤나 많다 보니까 이닝 eating 능력도 조금 떨어지고 있는 시즌을 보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뭐 146km짜리 뭐 커터, 싱커, 그 다음에 스위퍼, 체인저까지 던져주는데 이 중에 역할을 수행해내는 구종이 뭐 거의 없어요. 뭐 밋밋하게 들어가는 싱커라든지 커터는 장타를 또 많이 맞고 있고 스위퍼가 확실한 winning shot으로서의 역할도 조금 애매하다고 보고 있고요.
특히나 또 한 가지 걸리는 게 뭐냐면은 이 페디가 이 좌타자 상대 피안타율이 2할 9푼 1리까지 홈런 16방 중에 12방을 좌타자 상대로 맞아 나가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클리블 입장에서는 이게 희소식인 게 뭐냐면은 뭐 콴이라든지 마르티네즈라든지 뭐 산타나, 뭐 라미레즈, 좌타석에서 이 페디를 공략해줄 수 있는 자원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페디에 대한 기대값은 내일도 역시 높게 잡아주기는 조금 어렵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릴게요. 자, 반면에 이에 맞서는 클리블랜드의 선발은 로건 알렌이 등판합니다. 146km짜리 패스트볼에다가 이제 싱커, 슬라이더, 체인지업까지 던져주는데 뭐 레퍼토리 다양하고요. 볼끝도 나쁘지는 않아요. 다만 이 구위가 조금 약한 편이고요. 존 안에 들어가는 공들이 커트도 많이 당하고 투구수도 기본적으로 많고 이닝 히팅 능력은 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 알렌이 나왔을 때는 조금 빠르게 불펜에 대한 강요가 이루어지는 경기가 좀 많아요. 근데 지금 클리블이 문제가 뭐냐면은 최근에 이런 불펜에 대한 과부하라든지 그리고 이제 핵심 코어들이 많이 또 이탈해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실점률이 또 올라와 있는 구간이기도 하다 보니까 사실 페디 선발 싸움에서는 조금 더 이득을 가져간다고 할 수 있을지라도 뒷심 싸움에서 애틀란타가 따라갈 수 있는 구간은 존재한다고 보거든요. 자, 그래서 이게 그리고 애틀란타가 최근에 빠따 흐름이 또 좋습니다. 최근 5경기 평균 득점이 6.4득점이에요. 뭐 화력전이 좀 베이스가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요. 사실 누가 이길지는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9.5 기준 했을 때 다득점에 대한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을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경기 신시내티랑 밀워키 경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시내티, 밀워키. 자, 일단 이 매치업은 뭐 다들 눈에 띄는 부분이 똑같을 텐데 밀워키가 지금 연승이 몇 연승이죠? 14연승까지 연승 구간이 길어지고 있어요. 오늘도 사실 신시내티가 경기를 잡을 수 있었어요. 잡을 수 있었는데 뭐가 나왔다? 실책이 중요할 때마다 나오면서 실책이 3개가 나왔죠, 오늘. 그러다 보니까 밀워키의 연승이 안 끊겼어요. 길어졌습니다. 14연승까지. 그래서 어쨌든 명확한 근거 없이는 반대를 보기는 조금 힘들다.
자, 여기서 이제 신시내티의 선발은 앤드류 에버트가 등판합니다. 이번 시즌 21번의 경기에서 123이닝 동안 1.1의 WHIP와 2.41의 ERA 잘해주고 있죠. 뭐 147km짜리 패스트볼에다가 슬라이더, 체인지업, 커브 요렇게 던져주면서 범타를 유도해내는 유형인데 뭐 로케이션이라든지 아니면 볼끝이 되게 좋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뜬공 비율이 되게 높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레이트 아메리칸 볼파크라는 홈 구장을 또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뭐가 있다? 장타에 대한 리스크가 분명히 존재한다. 근데 지금 이 밀워키 같은 경우에는 최근 5경기 팀 타율이 몇이냐면은 3할 3푼이 나오고 있거든요. 3할 3푼 팀 타율에다가 이제 홈런이 또 11방. 득점에 대한 지원이 평균 9.8득점. 그리고 컨택 능력도 워낙에 뛰어나고요. 최근에 워낙에 또 압도적인 펀치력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에버트가 과연 밀워키의 타선을 견뎌낼 수 있겠느냐. 현 시점 에버트가 버텨내기에 가장 어려운 난이도를 보여줄 수 있는 팀이 저는 밀워키라고 봅니다. 기대치 자체를 높게 가져가지는 않을게요. 자, 반면에 이에 맞서는 밀워키의 선발은 퀸타나가 등판합니다. 이제 147km짜리 싱커를 주력으로 가져가면서 뭐 커브라든지 체인지업 이렇게 던져주는데 사실 최근에 싱커의 각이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커브도 확실한 winning shot으로서의 역할을 해주기는 합니다. 근데 사실 이 신시내티도 이렇게 타이밍을 뺏는 구종, 뭐 커브라든지 뭐 체인지업이라든지 이런 구종에 대해서 타이밍이 정말 좋은 팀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양 팀의 이런 선발들의 네임밸류보다는 더 많은 실점을 내줄 가능성에 대해서 조금 열어둘게요. 그리고 지금 신시내티가 1차전에서 실책 3개, 2차전에서 실책 3개, 실책에 대한 억제가 안 되고 있는 구간인 점도 좀 많이 거슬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9.5 기준 했을 때 이제 다득점에 대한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 미네소타랑 디트로이트 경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네소타 디트로이트.
이 매치업은 이제 디트로이트가 4연전 sweep에 도전에 들어가는 상황인데 뭐 1차전, 2차전, 3차전 되게 스무스하게 경기를 잘 잡고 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디트로이트는 명확하게 지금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다 라고 봐주셔도 될 것 같아요.
구독하기 추천 감사합니다.
최근 5경기 평균 5.2득점에 평균 3.4실점, 공격과 수비에서에 대한 밸런스가 정말 좋습니다. 최근에. 자, 근데 여기서 미네소타의 선발이 확정이 안 됐거든요, 아직. 근데 대략적으로 아담스 오프너 정도 쓰고 불펜데이 좀 가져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거든요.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미네소타가 현 시점에서의 불펜을 과연 신뢰할 수가 있겠느냐. 지금 미네소타가 불펜 전체적인 depth 자체도 굉장히 얇아져 있고요. 최근에 이 불펜에 대한 소모도 너무 많았습니다. 최근 5경기 평균 소화 이닝이 25.1이닝, 뭐 실점률도 계속해서 지금 증가하고 있는 구간이다 보니까 안정감 있게 미네소타가 투수 운영이 가능할지 생각해 봤을 때 저는 좀 어렵다고 보거든요. 자, 반면에 이에 맞서는 디트로이트의 선발은 크리스 페덱이 등판합니다. 자, 이 페덱이 얼마 전까지는 이 미네소타에서 뛰었었죠. 미네소타에서 뛰었었고, 페덱이가 일단 최근의 흐름은 나쁘진 않아요. 뭐 최근에 패스트볼이라든지 이런 구위 아니면 볼끝 나쁘지는 않다 보니까 조금 계산이 서는 피칭이 가능하다라는 점이 가장 눈에 띄거든요. 그리고 지금 미네소타가 결정적으로 빠따가 너무 안 좋습니다. 최근 5경기 팀 타율이 몇이냐면은 1할 6푼. 득점에 대한 지원 전혀 안 되고 있고요. 오히려 지금 실책만 또 3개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페덱이도 뭐 한 6이닝 이상 2실점 이하급의 피칭은 한번 보여줄만 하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그래서 이거는 종합해 보면은 미네소타의 투수 운영을 믿어줄 수가 없다. 신뢰하기가 조금 힘들다 라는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도네이션 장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디트로이트 승리라든지 아니면 이제 뭐 일방적인 승리 가능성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9.5 기준 다득점에 대한 가능성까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경기 캔자스랑 화이트삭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매치업은 이제 캔자스의 선호도가 조금 높겠죠. 선호도가 높을 것 같아요. 지금 캔자스가 화삭이랑 1차전, 2차전에 되게 쉽게 잡아내고 왔고요. 내일 선발이 라이언 버거트로 이어지는 매치업이라고 한다면 저는 내일 경기까지도 캔자스가 조금 잡아내주는 그림이 그려지긴 하거든요. 자, 일단은 이 버거트 먼저 설명드릴게요. 152km짜리 패스트볼에다가 이제 슬라이더, 투피치 위주로 가져갑니다. 근데 이제 뭐 구위라든지 볼끝이 되게 좋고요. 뭐 stuff가 나쁘지 않아요. 뭐 패스트볼도 좋고 이 브레이킹 볼도 좋아요. 그리고 이 화이트삭스 같은 경우에는 근본적으로 패스트볼에도 사실 타이밍이 잘 안 맞고 있고 브레이킹 볼에도 사실 타이밍이 잘 안 맞고 있다 보니까 버거트가 생각 이상으로 좀 잘 던져줄 가능성도 있겠다. 게다가 화삭은 이제 타선 사이클이 최고점에서 최저점까지 지금 내려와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상성에서도 강점이 딱히 없어 보이고 최근에 흐름도 너무나도 안 좋은 구간이라고 한다면 버거트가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겠다. 자, 반면에 이에 맞서는 화이트삭스의 선발은 데이비스 마틴 등판합니다. 일단 뭐 구속이 빠르고요. 구위가 좋은 편인데 아쉬운 점은 이제 홈과 원정에서의 기복이 있거든요. 홈에서 9경기에서는 52.1이닝 동안 19자책 3.271이었다고 한다면 원정 9번의 경기에서는 49이닝 동안 28자책 5.14의 ERA. 그리고 사실 원정에서는 이 불펜에 대한 실점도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게다가 원정에서는 야수들의 집중력도 떨어지다 보니까 승률 자체가 잘 안 나옵니다. 화삭은 근본적으로. 그래서 요거는 이제 캔자스시티의 승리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자, 마지막 경기 세인트랑 양키스 볼게요. 자, 세인트 양키스 보겠습니다. 자, 홈팀 세인트루이스가 최근 연패가 좀 길죠? 4연패까지 연패 구간이 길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화력 싸움에서 사실 좀 밀리고 있어요. 양키스도 지금 투수 운영이 이제 왔다 갔다 하는데 화력에서 확실히 좀 앞서가고 있습니다, 양키스가. 그래서 최근 5경기 양팀의 평균 득점을 살펴보시면은 세인트가 지금 평균 3.8득점을 가져가는 동안에 양키스가 평균 6.4득점씩. 오늘도 세인트가 확실하게 점수를 조금 앞서 나갔는데 양키스가 따라가면서 경기가 뒤집히고 왔거든요. 이 경기의 영향이 내일까지 조금 이어질 수도 있겠다. 뭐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했습니다. 자, 여기서 세인트루이스의 선발은 마이콜라스가 등판하죠. 이번 시즌 23번의 경기에서 117.2이닝 동안 1.28의 WHP와 4.97의 ERA. 안정감은 좀 떨어져요. 151km짜리 포심에다가 싱커, 슬라이더, 커브까지 던져주면서 레파토리에다가 이제 제구 능력이 뒷받침이 좀 돼줘야 되는데 최근에 좀 밋밋하게 들어가는 공들, 실투가 많아지고 있고요. 장타에 대한 억제가 최근에 전혀 안 되는 모습. 양키스가 충분히 공략해 볼만 하다고 보거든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세인트루이스 입장에서는 빠따로 조금 따라가 줘야 되는 상황인데 이 워렌, 양키스의 선발이 워렌이 등판합니다. 자, 워렌 같은 경우에도 이제 151km짜리 뭐 싱커라든지 뭐 포심, 슬라이더, 뭐 체인지업, 레파토리가 다양한 편이기는 해요. 구속도 빠르고 뭐 볼끝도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좌타자 만났을 때 확실한 winning shot이 조금 애매하다. 홈과 원정에서의 기복이 있다. 이게 좀 거슬리긴 하거든요. 세인트루이스도 사실 좌타석에서의 뭐 value는 나쁘진 않아요. 뭐 도노반이라든지 뭐 누빠, 벌레슨, 뭐 고먼 괜찮은 자원들이 꽤나 많고, 그리고 이제 워렌이 원정에서 게임을 가져갔을 때 50이닝 던지면서 36자책, ERA로 환산 시에는 6.48, 너무 높기는 합니다, 사실. 그래서 이거는 종합해 보면은 이제 양키스가 이 마이콜라스를 공략하면서 앞서 나갈 것 같은데 세인트가 사실 빠따로 좀 따라갈 수 있는 느낌의 경기는 맞는 것 같아요. 다만 빠따에서의 화력이라든지 뒷심 싸움으로 넘어갔을 때 조금 더 안정감이 있는 팀은 양키스라고 보는 건 맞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종합해 보면은 양키스 승리 가능성이라든지 아니면은 우리가 이제 다득점에 대한 가능성까지 언급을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은 유튜브로 보시는 형님들은 오늘 제가 분석 준비해온 건 다 말씀드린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총 8가지 경기 한번 또 열심히 같이 살펴봤고요. 뭐 자기 분석이랑 조금 맞춰보시면서 저의 분석이 조금 도움이 됐다 라고 느끼시는 형님들은 나가시기 전에 구독 그리고 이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무리할게요, 유튜브 형님들.